화면을 좀 고정시키고. 되고 있나요? 안녕하세요. 연결이 잘 안 되고 있나? 되고 있네. Friday night, 밤, 이 밤, 부풀어 오르는 이 밤, 이 밤. Alright. 여러분, 금요일이에요. 소리 질러. 우! 안녕, 안녕. 날둥이들 안녕. 아, 이거 이렇게 손으로 못하지. 아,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아, 하늘도 깨끗하고 그리고 날씨도 풀리고 있고요. 빨리 퇴근하고 싶죠? 퇴근해요. <laughs> 책임은 누가 진다? 책임은 <laughs> 붙여주지만 퇴근하세요, 퇴근하세요. 실버 버튼 여러분 보셨어요? 아, 드디어 실버 버튼이 떡하니 기상팀 문 앞에 붙었습니다. 박수! 너무너무 고마워요. 고마워요. 감사해요. 진짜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 와, 이게 10만이라는 어떤 숫자가 가늠이 안 되는데 실버 버튼에 써 있잖아요. 공이 이렇게 이렇게. 공이 10만이면 몇 개지? 혜민아? 공이 5개?
6개, 5개, 5개,
6개? <laughs> 5개거든.
1 하나 하고 0 5개.
그치? 공 5개가 있는데 와, 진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아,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잘 부탁합니다. 정우님 감사해요. 네. 아, 오늘은 날씨 끝나고 이제 저 가요 하고 나서 아, 포근포근이요? 히히히. 이제 봄이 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봄용 intro outro도 찍어야겠죠. 어떻게 찍을까? 네. 퇴근길 아니고요. 지금은 또 다른 출근길이에요. 네. 그래서 라디오 하고 메이크업 수정을 받고, 와, 되게 배경 괜찮다. 이렇게 하고. 혜빈아, 세차 잘했는데? <laughs> 여러분, 세차 계획 있으신 분은 세차하세요. 와, 차가 이렇게 깨끗할 수가 없어. 창문 봐, 창문. 우와, 진짜 깨끗하다.
네, 무슨 얘기하다 말았지? 네, 그래서 또 다른 지금 출근길에 있고요. 맞아요. 날씨가 추웠다 더웠다 진짜 기온이 널뛰기를 하고 있죠. 이번 주에 몽실이 안녕? 몽실아, 몽글이가 찾고 있어. 네. 무슨 말이지? 그래서 지난주에 또 기온이 엄청 연휴 때 포근했다가 주 초반에 이번 주가 시작되자마자, 이거 다 될까? 내 목소리가 잘 안 들리나 봐. 고마워. 시작되자마자 또 추위가 와가지고 영하 10도 안팎까지 떨어졌다가, 가영 밴드가 있어요? 우와, 몰랐어요. 있는지. 나도 껴줘요. <laughs> 네, 그랬다가 다시 지금 이제 또 기온이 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추울 일 없죠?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다시피 꽃샘추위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번 주처럼 또 봄을 시샘하는 겨울 추위가 간간히 오겠지만 이제 한겨울에 느꼈던 어떤 무지막지한 그런 한파 수준은 시기적으로는 그 정도까지는 아닐 거다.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의왕 차량 이동 중인가 해서 화질이 안 좋아요? 화질? 지금은 어때요? KT 이럴 거야? 차 멀미 안 나세요? 저는 차 타는 걸 너무 좋아해요. 네, 멀미도 웬만하면 없고. 괜찮아요? 이게 화질이 안 좋은 게 아니라 내가 멀리 있어서 그런 거예요. 죄송합니다. 네. 지금 등산이요? 안 그래도 방금 등산가영 방에서 저희 등산의 모임 이름이 등산가영으로 <laughs> 정해졌거든요. 미나가 그렇게 지었어요. <laughs> 등산가영 방에서 지금 등산을 논의 중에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등산 가려고 할 때마다 자꾸 미세먼지가 짙어져가지고 지난주에도 초미세먼지 주의보 내려주고 그랬는데 지난 주말 정도의 어떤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서서히 이제 또 공기가 탁해질 걸로 보여요. 네. 그렇습니다. <coughs> 아직 먼지가 짙어지지 않았는데 이렇게 기침이 나네요. 안녕하세요, 동선님. 김가 민가 하네요. 뿌잉뿌잉 맞나요? 이게 뭐예요? 왜 갈수록 젊어져요, 누나? 준혁아, <laughs> 왜 웃어? 혜빈아, <laughs> 너 진짜. 이 드러내고 웃으라고 웃고 싶으면 어떻게 웃고 있는지 알아요? 이렇게 웃고 있어. 아니야, 너를 보호하기 위해서 입을 화면에 비추지 않겠어. 준혁아, 칭찬이지. 젊어지고 있다고 해줘서. 아, 정말. 비웃음 장렬. 다음 중 등산을 할 때 뽐가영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을 구하시오. 어디 산인지 모르잖아요. 우리가 인왕산은 정복을 했기 때문에 인왕산에 다시 갈 확률은 많이 없을 거거든요. 근데 산 오르다가 저희가 이렇게 인왕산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내려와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올라가는데 저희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다가 여기에서 뭔가 이상하다 해가지고 아, 잘못 내려왔다. 근데 이만큼은 내려왔으니까 일로 다시 가도 되는지 이제 내려오다가 한 등산객 중에 한 분께 미나가 물어봤는데 미나를 알아보신 거예요, 그분이. 그래가지고 제가 사진을 찍어줬는데 그분이 또 사진을 올리셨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잘 알려주셔가지고 무사히 내려왔습니다. 근데 산은 정말 정상부터인 것 같아요. 올라가는데 50분 걸렸는데 내려오는데 1시간은 반 정도 걸리고. 또 오늘 굿모닝 FM 장성규입니다에서 우리 고라니 위원님이 하신 말씀이 또 갑자기 떠오르네요. 이 얘기 하다 보니까. 그 뭐지? 이런 명언을 했다, 혜빈아? 이런 명언이 있대요. 뭐였지? <laughs> 잠깐 되게 멋있는 얘기를 할 거예요, 여러분. 잠깐만요. 잠깐만 정리를 하고요. 뭐였지? 말이 조합이 안 돼. 내가 댓글도 남겼는데. 잠깐만요. 저한테 10초만 주세요. 잠깐만 어플 좀 <laughs> 인스타 좀 확인하고 와도 돼요? 여러분 혹시 오늘 보신 분 있나요? 내려올 때, 아! 생각났어. 지금 힘들지 않으면 그건 내리막길이다. 소름 돋지 않아? 소름 돋지 않아? 완전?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만약에 너무 힘들다 하면 여러분은 지금도 정상을 <laughs> 물음표 이렇게 많이 할 일이에요? 이렇게 물음표가 많이 나올 일인가요?
그럴 일이죠.
아닙니다. 이렇게 위를 지금 내가 열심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틀린 것 같다고요, 푸리님? 푸, 푸리리 푸, 푸리 푸, 푸리. 자꾸 옆에서 웃지 마. <laughs> 스트레스 받니? 갑자기 이마 앞머리를 쥐어뜯고 있는데. 우리 혜빈이, 네.
힘든데 내리막길 같은데. <laughs> 피터유님 화이팅. 클럽하우스 방을 만들까? 내리막에 관절도 아픈데. <laughs> 인정! 맞아. 우리가 첫날 인왕산 갔을 때는 내려오는 길이 많이 없었으니까 그날은 종아리가 안 아팠거든요. 근데 둘째 날은 정상 찍고 내려오니까 그 다음날 다들 종아리가 아파가지고. 내가 이거 많이 방해하니?
응.
여기서 이렇게 할까?
아니, 상관없어요.
이렇게 하면 괜찮지?
상관없어, 상관없어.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할게요. 왜냐면 운전할 때 너무 제가 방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어쨌든 여러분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네, 지금 내가 힘들다 하면은 아, 내가 정상을 향해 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덜 힘들지 않을까요? 초초 역세권님 웃지 마세요. 왜 웃어요? 안녕하세요. 놀땐 놀자님도 안녕하세요. 맞아요. 오늘 굿모닝 FM 장성규입니다에서 이네아샤 가영 성대모사를 했는데 어제 유정 성우의 성대모사를 받아서 했는데 제가 연습을 꽤 많이 했거든요. 그 인스타그램에 올라간 것처럼. 근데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아, 속상했어요. 일단 음이 너무 높아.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걸로 시작해. 네. 어쨌든 주간 날씨 어떻습니까? 주간 날씨요. 일단은 일요일까지는 봄입니다. 봄. 3월 말, 4월 초순 정도의 어떤 봄이어가지고 날은 굉장히 좋고요. 눈비 소식도 없는데 대신 좀 수도권이랑 충청도는 먼지가 계속 있어서 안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 주에는 기온이 좀 떨어지기는 하는데 막 엄청 심한 한파 정도는 아닐 걸로 보이고 당분간은 기온이 엄청 널뛰고 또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크게 나니까 얇은 옷을 많이 겹쳐서 입어야겠죠? 오늘 제가 이제 봄 기운이 스며드는 날씨입니다라고 해서 우리 혜빈 매니저가 옷을 봄 차림을 하고 나왔는데 언니 지금 왜 이렇게 춥냐며 <laughs> 지금 한 10분에 한 번씩 춥다 춥다 하고 있는데 그렇게 많이 안 춥지 않습니까, 여러분?
추운가 보군요. 네, 모두 계속 기온이 오르면서 날씨가 많이 풀린 겁니다. 풀릴 겁니다. 네, 어쨌든 그렇고요. 지호채님 안녕하세요. 남부는 따십니다. 맞아요. 10도를 크게 웃돌죠. 그렇고요. 그랬으면 좋겠다. 네네. 어쨌든요, 여러분. 위닝제이티비님 안녕하세요. 제가 금요일로 <laughs> 이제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금요일마다 이제 날씨가 아니라 런치 라이브를 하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금요일에는 금가영, 맞아요. 월요일 서경 교장 선생님, 수요일에 수아리, 또 금가영이고, 그래서 그때 이렇게 금요일마다 뵐게요. 렌즈 빼주세요. 렌즈 뺄까요? 렌즈를 빼면 앞이 안 보여가지고. 그렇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여러분. 우리 끊으려고 하니까 갑자기 또 많이들 들어오시네. 조금 더 얘기를 나눌까요? 아, 나 이거 보여줘야지. 이거 저의 라라라라. 아직 열면 안 되나? 잠깐만요. 얼마나 들어있는지 봐야겠다. 보여드릴게요. 따라라라라. 저의 간식통이에요. 이거는 저희 공기를 가끔 하기 때문에 혜빈이랑 이렇게 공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기고 있어요. <laughs> 제가 5년 4할, 혜빈이는 4년 2할에서 멈춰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뭐 캐러멜도 있네. 이런 건 또 언제 여기 갑자기 많이 생겼네. 하이제빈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땅콩 샌드. <laughs> 웃지 마. 할머니 같다고 혜빈이가. 제가 좋아하는 쌀약과 원래 2개 있었는데 하나 사라졌어요. 칸초도 있고. 네. 다람쥐가 <laughs> 모아놓은 것 같아. 다람쥐라니요. 아무튼 배가 너무 고프네요. 아, 오늘 속이 좀 더부룩해가지고. 공기 저글링 나랑 붙을래? 붙어 붙어. 챌린지 챌린지. 코로나 풀리면은 우리 공기대회 합시다. 제가 초등학교 때 전교 2등이었거든요. 혜빈이가 안 믿다가 저의 실력을 보고 인정을 했습니다. 네. 그렇고요. 준혁아, 붙어 붙어 싸우자. 왜 웃어요, 야생고양이님. 웃음이 굉장히 많으시네요. 우리 코로나 끝나면은 꼭 공기대회 열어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공개왕이었어요, 환웅님? 진짜로?
붙읍시다. 옵션 다 빼고 하는 거예요. 전봇대, <laughs> 또 뭐 있지? 쌀!
언니도 이렇게 기대서 하잖아요.
<laughs> 전봇대를 제가 가장 많이 하기는 하는데, 전봇대, 쌀 또 뭐 있죠, 여러분? 네. 또 뭐 있죠? 전봇대요? 전봇대 이렇게 손, 이렇게 팔 짚고 하는 거. 안정적이게 하려고. 동네 룰 금지. 네. 공깃돌 4개요? <laughs> 손날 벌려달라고요? 손날. 제가 손날에도 살이 쪘네요. <laughs> 지금 인생 최고 몸무게를 찍었는데, 와, 손날에도 살이 쪘어. 손날이 이렇게 통통할 일이야? 아, 정말 속상하네요. 전신수는 뭐예요? 국제대회를, Hello to Singapore. Hi. 대승적으로 한 번씩 봐주세요. 네, 어쨌든 붙읍시다. 비대면 공기대회 좋은데? 심판이요? 오, 심판도 정하고. 비대면 공기대회 좋은데? 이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네. 심판 팀장님이 팬미팅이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랜선 공기대회. 좋다, 좋다. 모피어스님 안녕하세요. 저 프로필 사진 바뀌었는데 옛날 프로필 사진 진짜 살쪘네. 그쵸? 약간 위에서 이렇게 찍으면 좀 덜... 아무튼. 맞아요. 근데 밥을 진짜 너무 안 먹어서 봐. 너무 배가 고프다. 점점 더. 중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연우님, 사요나라님 안녕하세요. 봄 인트로 살 빼고 찍을 거예요. <laughs> 못 찍는 거 아니야, 올해? 올해 하반기까지 못 찍는 건 아니겠죠? 헬스하고, 저는 요즘 운동을 주 7일 운동을 하고 있어요. PT도 하고 있고, 이거는 아직 얘기 안 했지만 한 가지 어떤 공으로 하는 운동을 최근에 시작을 했고, 등산도 하고 있고, 춤도 추고 있고, 맨날 하고 있는데 문제는 운동을 한 것보다 배로 먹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도 반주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게 반주를 좀 줄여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지금 옆에서 혜빈이가 이렇게 끄덕끄덕거리는데, 하지만 오늘도 내일도 일요일에도 반주를 할 겁니다. <laughs> 모르는 거야. 이번 주까지만 딱 그렇게 하고, 제가 또 닭을 시켰어요. 오늘 닭 주문을 했어요. 다음 주부터는 다음 주부터는 다시 닭을 먹는 걸로. 반주, 소주, 맥주, 막걸리요? 다 좋죠. 최근에 먹었던 거는 맥주에는 피자, 그 춤학원 앞에 있는 그 맥주 피자. 그다음 막걸리에는 최근에 그거 먹었어요. 족발이랑 그리고 꼬막 비빔밥. 꼬막 비빔밥이랑 전 먹었었고, 그리고 또 그랬죠. 네, 여러분 늘 과한 음주는 좋지 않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적당한 음주는 삶의 어떤 활력소가 됩니다. 그쵸?
이거는요?
뭐? 이게 뭐야?
활력소입니까?
<laughs> 줘봐.
잠깐만요.
이게 뭐야? 자, 여러분 <laughs> 안 좋은 예. <laughs> 이거 언제 찍은 거야? 이게 <laughs> 네, 과한 음주에 안 좋은 예는 이게 언제야 근데 진짜?
엊그저께.
아, 이거 화요일이구나. 아, 라디오 녹음 기다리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거는 너무 안 좋은 예고요. 대부분은 저 정도까지는 아니고, 네, 이건 언제 찍었어? 무서운 아이네 정말. 아, 반주의 증거인데, <laughs> 그래도 여러분 할 건 다 했습니다. 할 건 다 하고 잠시 쉬는 시간에 그렇고요. 아, 너무 웃기다. 깜짝 놀랐네. 여기가 어디야 지금?
영등포.
영등포인 사람 손! 영등포 우체국을 지나고 있습니다. 인스타 하고 있습니다. 인스타에 김가영 치면 나올 거예요. 누나 점심 추천해주세요. 준혁아. 아, 오늘 같은 날은 냉모밀 너무 맛있겠다. 냉모밀에 돈가스 시켜주고 싶다. 성수동에 계세요? 성수동에 되게 맛있는 밥집 많은데. 할머니 밥집이었나? 거기가 되게 이렇게 한상 차림으로 해가지고 밥에 된장국에 이렇게 고기나 생선 이렇게 나오는데 재료가 되게 신선하고 간을 세게 하지 않거든요. 아, 냉모밀에 돈가스 콜?
네. 클럽하우스를 안 하고 있어요. <coughs> 클럽하우스 할까요, 여러분? 클럽하우스 하면 근데 제가 말을 막 이렇게 재밌게 하지를 잘 못해가지고 재미없을까봐. 제가 moderator 하면. 네. <gasps> 빼갈 좋죠, 빼갈. <laughs> 아, 빼갈 좋죠. 네. 아연아 축하해! 진짜 합격했어? <gasps> 축하해! 여러분, 우리 아연이한테 축하한다고 한마디씩 남겨주세요. 너무 축하해. 이제 진짜 대학생이네, 그러면. 와, 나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뭔가 되게 내가 대학 보낸 것 같아. <laughs> 축하한다, 아연아. 몽실이가 축하한대요. 축하, 축하, 축하해, 축하해. 아, 너무 고생했으니까. 아, 근데 진짜 설레겠다. 나도 처음 학교 가는 날이 너무 설레서 그 전에 몇 번이고 이렇게 그 숙대 올라가는 길 있잖아요. 쭉 해가지고 몇 번이고 가봤었거든요. 아, 내가 진짜 이 학교를 다니게 되는구나 하면서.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입학하고 막 이런 느낌이 많이 안 들겠다. 그래도 너무너무 축하하고, 빨리 아연이도 실제로 정말 너무 보고 싶다. 네. 이렇게 가는 길이 멀다 보니까 제가 의도치 않게 오늘의 런치 라이브를 되게 길게 했는데요. 아직까지도 함께 해주고 계신 200분들, 200분, 200, 지금 이제 점심시간이 다 끝나가지 않나요? 인스타 follow follow me. 점심시간 이제 다 끝나가죠? 7년 기다리면은 <laughs> 7년 뒤에도, 7년 뒤라고 생각하면 너무 슬프다. 네. 그렇고요. 거의 끝나가죠? 여러분, 어쨌든 점심시간에도 함께해서 너무 반가웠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그리고 피곤하지 않습니다. 7년 뒤면 앞자리 숫자가 바뀌는 거 그만 얘기해. 그만 얘기해. 네, 이제 그만 빨리 도망가야겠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네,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 금요일에. 안녕. 부록 얘기하는 사람 다 나와. 그만 <laughs> 얘기해. 다음 주에 만나요. 이제 저 가요. 안녕. 안녕, 안녕.